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하시거든요. 뭔가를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데 성급하지 않기, 그리고 좀 목표를 명확하게 하기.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애동제자 서천사 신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 운세예요.
깡총 깡총 뛰면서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알려주시려고 지금 와주시는데 되게 어, 아이 같은 면도 많고 애어른 같은 분도 많으세요.
아, 그래요? 어.
나의 강점을 잘 어필하는 한 해가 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들삼재예요, 토끼띠가.
음. 네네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걱정도 되게 많으실 건데 삼재여도 일어날 일은 일어나요. 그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음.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자, 먼저 이십칠 세, 스물일곱 살 기묘생이에요.
그러니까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라고 하시거든요. 좀, 어, 되게 진짜 걱정 많이 하시는 편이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제 하기에 앞서서. 근데 일단 그냥 도전. 일단 하래요. 그냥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그냥 하라고. 그게 좋은 메시지로 주셨어요.
그 다음은 서른아홉 살 정묘생이에요.
어, 어. 근데 전묘생분들 사고수 보여요.
음.
차를 운전하시면 좀 진짜 사고 많이 조심하시고 평소에 좀 빨리 달리시면 좀 천천히 좀 달리시는 습관 들이시고, 그리고 이제 계단도 보이기 때문에 이제 오르고 내리실 때 너무 서두르지 마시기를.
음.
네.
다음으로는 오십한 살 을묘생이에요.
을묘생분들 좀 천천히 하라고 하시거든요.
음.
성급하게 했다가 좀 그르칠 일 있으실 것 같아요.
오.
특히 하는 일에 있어서 좀 한번 확인하기.
다음으로는 육십삼 세 계묘생.
네. 좋아하던 물건을 사시게 될 거예요. 왜냐면 뭐 하나 사시는데 진짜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많이 하시거든요.
음.
올해는 이제 좋아하고 사고 싶었던 물건 하나 사보라고 하시거든요.
음. 자, 이렇게 토끼띠 운세 한번 봤는데요.
네, 네.
토끼띠 분들께 한 말씀만 해주세요.
토끼띠 분들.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뭐 이렇게 뭔가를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데 성급하지 않기, 그리고 좀 목표를 명확하게 하기, 사고수도 좀 조심하시고, 네, 요거 세 가지는 계속 이제 좀 강하게 말씀해 주신 부분이에요.
음.
화이팅 하세요.
다음에도 저희는 새로운 띠로 돌아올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